안녕하세요 여러분, 벌꿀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을 들고 왔어요. 나의 최애캐입니다. 최애캐 뭔지 아시죠? 최애캐는 최고로 아끼고 사랑하는 캐릭터라고 하네요. 최고로 애정하고 사랑하는 캐릭터라고 하네요. 이렇게 가볼게요. 여자입니다. 여자편. 시작! 시작요? 시작! 왜, 여기에서 이런 거 배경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오, 크리스마스 시즌이 돌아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사람을 옷 입히시면, 내가 무슨 말 하지? 이렇게 얼굴색, 피부색, 머리, 뒷머리, 눈, 눈썹, 입, 옷, 가디건, 바지, 치마, 원피스, 신발, 볼, 터치, 안경, 날개, 응? 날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부색이 있습니다. <laughs> 식물인간. 어디 보자. 머리도 색깔 정할 수 있어요. 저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약간 앞머리가 삐죽삐죽. 이렇게, 아니에요. 저는 이게 아닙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머리는 제가 항상 묶고 다녀요. 이건 다 봐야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문어머리. 약간 요 정도입니다. 저는 울고 <laughs> 있는 것도 귀엽죠. 웃고 있는 걸로 할게요. 눈썹은 이러면 화나면서도 웃고 있는 이게 좋네요. 입은 다양한 게 있습니다. 이걸로 할게요. 옷은 어떤 게 좋을까요? 한복? 수영복? 뭐가 좋을까요? 이게 좋네요. 이걸로 가고, 가디건? 가디건은 이걸로 갈게요. 바지. 바지는 이걸로 갈게요. 뭔가 어울리네. 원피스는 다음에 하고, 신발은 이거 운동화. 운동화. 아, 이거 실내 같은데. 기분 탓이겠. 이거 볼터치 효과는 이걸로 할고, 저는 안경을 꼈습니다. 순간 깜짝 놀랐어요. 됐습니다. 로딩 중. 이렇게 해가지고 귀엽죠. 이거랑 저랑 판박이가 아닙니다. 약간 달라요. 머리가 약간 더 짧고 그럽니다. 다시 만들어볼게요. 이번엔 아무 사람. 머리는 약간 모범생? 불량배. 불량소녀. 아니, 불량배. 불량배를 만들어 볼게요. 불량배는 약간 머리가 이런 식이겠죠? 이러고, 약간 이거고, 이것도 잘 어울리는. <clears throat> 약간 눈이, 제가 잘 못 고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옷은 그냥 이거! 이 색깔 있네요. 약간 여름? 여름 스타일? 이렇게. <laughs> 이게 뭐죠? 이거 신고. 불량배는, 그래. 불량배는, 여기서는 할 게 없네요. 날개? 날개는 됐습니다. 이렇게 광고가 이렇게 뭐가 더 낫나요? 이게 1번이고요. 이게 2번입니다. 어떤 게 나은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제 꾸며볼게요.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뭐지? 마카롱? 햄버거?
사탕, 사탕. 꽃, 꽃, 꽃. 예쁘네. 여기도 꽃. 얘 생일은요. 얘 생일은 1월 27일. 27일이고요. 제가 막 지어낸 겁니다. 이 녀석, 얘는, 그리고 얘는 5월 2일. 실제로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5월 2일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사진 찍고 즉각 찰칵 찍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을 만들 수 있는데요. 괴물이나 그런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의 최애캐 만들기였습니다. 빠빠이. 다음에 만나요. 이상 벌꿀이었습니다.